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 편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팔 면에 있는 시편 백사 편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신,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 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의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산양을 위함이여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아멘. 자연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않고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거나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존재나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설명입니다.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않았다라는 의미는 맞습니다. 모든, 하지만 스스로 존재하거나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자연은 하나님의 창조로 생겨난 것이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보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땅에 기초를 놓으신 분이십니다. 인간은 땅의 기초가 어떻게 놓였는지도 파악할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땅의 기초를 놓아 이 거대한 땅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십니다.
어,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넓고 넓은 우주의 한 곳에 우리가 살고 있는 어, 지구가 존재하고 어, 이 지구가 약 이십삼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데도 흔들리지 않고 또 어디론가 떨어지지 않고 일정한 궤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어, 우리에게 지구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해가 뜨고 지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정도 외에는 어, 일상생활 속에서 지구의 움직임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구는 가만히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자전하고 있고 또 일 년에 한 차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엄청난 속도로 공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운동을 그대로 느낀다면 무시무시한 소리와 속도로 인하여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 기울기나 회전 속도에 조금만 이상이 생겨도 모든 인간과 생물은 죽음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이것을 그저 우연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우리가 살 수 있도록 가장 적합한 땅을 만들어주신, 땅의 기초를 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에 우리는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노아의 때에 세상을 삼켰던 물 심판이 있었습니다. 물의 경계가 허물어질 때 온 세상은 질서가 사라진 사망의 땅이 되고 만다라는 것을 우리는 노아의 때에 있었던 물 심판, 홍수 심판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의 경계를 정해서 넘치지 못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물이 증발하여 구름을 이루고 비가 되어서 다시 땅에 내립니다. 그리고 그 비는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갑니다. 땅으로 스며든 물은 샘이 되어서 솟아나고 계곡을 타고 흘러서 짐승들의 갈증을 풀어줍니다. 또 온 땅을 그 물이 적셔서 온갖 결실을 맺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물을 관리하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이 그 혜택을 고스란히 받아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당연한 것 없고 자연스러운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비를 주시고 수목이 자라게 하시고 그 물로 가축과 사람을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땅에서 먹을 것을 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땅은 동물과 식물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서 온갖 산물을 제공합니다. 논과 밭의 식물들은 양식을 제공하며 각종 풀과 나무의 열매는 동물과 사람을 기쁘게 합니다. 또 땅에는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여러 광물들이 숨, 숨 감추어져 있죠. 이 모든 양식과 원료들은, 원료들을 땅에 품게 하시고 뿜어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고 감사를 잃어버린 채 욕심에 사로잡혀 사는 인생들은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콩 한 쪽도 만들어낼 수 없는 과학이 어떻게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기이하신 일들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내일의 필요까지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삶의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대기의 순환과 물의 흐름, 계절의 변화와 산과 바다, 하늘과 땅의 조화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조사하고 연구해도 다 알 수 없죠. 하지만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운행자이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만드신 세상을 돌보고 다스리는 임무 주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만드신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먹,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거치지 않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그 가운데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솜씨를 보게 하시고 그, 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저절로 만들어진 것 하나 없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솜씨로 지어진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음받았음을 기억합니다. 그런 우리를 보내시고 맡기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욕심으로 무분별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 있게 다스리며 돌보는 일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자연을 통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붙드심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넓은 우주에서 어느 곳에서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인간임을, 인생임, 인생임을 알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연이라고 말할 정도로 크고 놀라운 그 기적 같은 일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것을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은혜라는 고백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돌려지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가운데 맡기신 청지기의 사명 잘 감당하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